기쁜 소식 선교회가 주최하는 이천이십이 겨울 온라인 월드키즈 캠프가 지난 일월 십칠일부터 십구일까지 온라인으로 진행됐습니다. 전국 어린이 팔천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선교회 설립자 박옥수목사는 주일학교 학생들이 캠프를 통해 새로운 마음의 세계를 경험하고 앞으로 귀한 복음의 일꾼이 되길 바란다고 격려했습니다. 캠프는 고학년과 저학년으로 나뉘어 찬송, 간증, 단막극 등 다양한 프로그램들과 선교사 이야기, 이야기 성경 등 말씀을 깊이 있게 들을 수 있는 시간으로 꾸며졌고, 특히 온라인으로 떠나는 집콕 캠핑 그리고 다양한 만들기 체험 시간이 있는 오후 아카데미가 인기를 끌었습니다. 복음 강연을 듣는 저녁 시간에는 베냉의 김성환 선교사와 인도 오영일 선교사가 각각 어린이들의 눈높이에 맞춰 복음을 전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어떻게 살아와야 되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잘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찾고 은혜를 입어야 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삼 일간의 키즈캠프는 어린이들이 성경 속 예수님의 마음을 배우는 뜻깊은 시간이 됐습니다. 전 세계가 함께하는 온라인 월드 유스 캠프가 지난 일월 십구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진행됐습니다. 본 캠프는 온택트 시대에 늘어난 재택 수업으로 집안에서 위축돼 있던 청소년들에게 필요한 연결과 접목의 힘을 주고자 개최됐습니다. 줌과 유튜브로 동시에 송출된 이 행사는 학생들이 직접 준비한 창작 댄스, 클래식 공연, true story 외에도 청소년들의 끼와 재능을 발휘할 수 있는 갓 탤런트와 scavenger hunt 등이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축사를 전한 기쁜 소식 선교회 설립자 박옥수목사는 월드 유스 캠프를 통해 학생들이 예수님과 더 가까워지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마음을 배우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주최 측은 이번 캠프를 계기로 학생들이 자신의 생각과 다른 하나님의 마음을 살펴보고 복음을 들으며 예수님과 더 가까워지는 삶을 살게 되길 소망한다고 전했습니다. 일월 십구일 아이와이에프 교육센터 공사가 한창인 기쁜 소식 수원교회에 박옥수목사가 격려차 방문했습니다. 아이와이에프 교육센터는 작년 구월 이십육일 기공식을 시작으로 수원 지역과 전국 형제자매들의 기도 속에 사 개월 동안 공사가 진행 중이며 최근 더 큰 복음의 일을 하기 위해 기존의 씨엘에프 교육관 대신 아이와이에프 교육센터로 명칭이 변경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박옥수목사의 방문을 계기로 열린 지역연합 수요 예배에서는 성도들의 전도 간증과 피아니스트 석승환의 특별 공연이 있었습니다. 박 목사는 이날 사도행전 삼 장 말씀을 본문으로 전도의 능력은 사람이 아닌 예수님에게 있으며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완벽하게 씻어놓으셨다는 사실을 전하는 것이 전도라며 성도들이 복음을 전하고 살길 당부했습니다.
수원교회는 앞으로 IYF 교육센터가 전 세계 목회자들이 복음을 듣는 장소로 쓰일 것이 기대되고 안전하게 공사가 마무리될 수 있도록 끝까지 기도를 부탁한다고 전했습니다.
전국의 형제자매님 여러분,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대학생 해외봉사단 굿뉴스코가 일월 이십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제이십일 기 이 차 온라인 워크숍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워크숍에는 올해 파견될 예정인 백육십사 명의 예비단원들이 참여했고 파견국가 설명회 중심으로 각 나라별 활동 소개, 체험담, 굿뉴스코 기본교육, 온라인 활동교육 등 파견을 위해 숙지하고 배워야 할 내용들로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멘토와의 만남 시간은 지원자들이 선배 단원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파견 희망국가에 대한 정보를 얻고 해외 봉사에 대한 기대와 목표를 키우는 기회가 됐습니다. 제이십일 기 굿뉴스코 훈련 과정은 대륙별 훈련과 마인드 교육 두 차례를 남겨두고 있으며 훈련을 통해 올해 파송될 이십일 기 단원들이 해외 봉사 단원으로서 자질을 갖추고 성장해 나가길 소망합니다. 지난 일월 십오일 사단법인 새화랑 청소년연합은 경주 지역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이천이십이 새화랑 인성예절 캠프를 대면으로 개최했습니다. 경주교회 청년회가 주축이 된 이 행사는 어린이 백오십여 명과 학부모 백여 명 등 총 이백오십여 명이 참석했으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줄다리기, 달고나 뽑기 등 전통놀이에 사고력과 자제력을 키울 수 있는 마인드 교육을 접목해 어린이들이 자연스럽게 마음의 세계를 배울 수 있도록 했습니다. 경주교회 박창규 목사는 불행으로 이끌어가는 약한 마음의 위험성과 강한 마음의 중요성에 대해 강연했습니다. 이번 인성예절 캠프는 코로나로 인해 오랫동안 외부 활동에 제약이 있었던 경주 시민들에게 행복과 희망을 전하는 값진 시간이 됐으며 주최한 경주교회는 행사에 참석한 어린이들이 지속적으로 교류할 수 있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십칠일 기쁜 소식 동서울교회는 분야별 전문가와 함께하는 꿈을 찾는 진로 캠프를 개최했습니다. 이 행사는 겨울 캠프에 함께한 참가자들 그리고 이어 진행된 뉴스 캠프에 학생들을 초청하고자 기획됐으며 여덟 개 분야 전문가가 사 차 산업혁명 이십 대 씨이오 되기, 인생의 내비게이션 등 다양한 주제의 강연과 질의응답을 주고받았습니다. 담임 신만성 목사는 인생의 내비게이션 코너에서 암투병 중에 깨달은 세상의 무익함이란 주제로 요한복음 일 장 말씀으로 참가자들이 진로에 대해 깊이 생각할 수 있도록 했고 그 외에 민간외교, 사 차 산업혁명, 엠비티아이 등을 맡은 강사들은 포스트 코로나 시대 새로운 진로 방향 설정의 해법을 제시했습니다. 동서울교회는 겨울 캠프를 통해 얻은 마음의 힘으로 계속해서 복음전도의 발걸음을 내딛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십칠 일부터 시작된 온라인 월드키즈 캠프에 맞춰 성북교회도 지역 어린이들을 위한 자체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 작년 한 해 인성캠프 및 지역 에스엔에스로 연결된 학생들을 위한 다양한 코너를 마련했으며 마지막 날 저녁에는 성북교회 주일학교에서 마태복음 삼 장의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이야기를 연극으로 보여주며 어린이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참석한 어린이들은 다음 캠프를 기약하는 후기를 남겼고 성북교회 주일학교는 부족한 부분이 많았지만 하나님께서 세밀하게 도와주시고 은혜를 입을 수 있는 기회가 됐다고 전했습니다. 일월 이십일 안산교회 온누리 행복씨앗 후원회가 안산시 김남국 국회의원으로부터 표창장을 받았습니다. 김 의원은 후원회가 안산시를 위해 다문화, 소외계층 어린이 및 노인에 이르기까지 꿈과 희망을 심어준 공을 인정해 표창을 결정했다고 전했습니다. 후원회는 지난해 행복 페스티벌, 한국어 말하기 대회 등 다양한 행사를 진행해 국적, 언어, 문화, 연령이 각각 다른 사람들이 마음을 열고 복음을 듣는 통로를 마련했습니다. 김 의원 측은 추후 회원들과의 대담회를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안산교회는 앞으로도 다양한 행사를 통해 지역사회의 발전을 추구하며 복음의 연결 통로가 되길 소망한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